가수 이찬원이 슈퍼맨이 돌아왔다 에서 김준호 선수의 두 아들과 함께한 따뜻한 시간을 예고했습니다. KBS ETV 슈퍼맨이 돌아왔다. 제작진은 15일 방송 예고편을 공개하며 594회 방송의 주인공으로 이찬원을 소개했습니다. 공개된 영상 속 이찬원은 김준호의 두 아들 은우와 정우를 능숙하게 돌보며 다정한 삼촌미를 발산했습니다. 그는 직접 요리를 준비하고 아이들과 키즈카페를 찾아 놀아주는 등 다정함의 끝판왕다운 면모를 보였습니다. 이어 김준호의 집을 방문해 책을 읽어주며 은우, 정우 형제와 자연스럽게 교감했고 마치 진짜 가족처럼 따뜻한 분위기를 자아냈습니다. 또한 이찬원은 정우에게 나 삼촌이야, 형이야 라며 유쾌한 질문을 던졌고 정우가 진또배기라고 답해 웃음을 자아냈습니다. 이찬원이 출연하는 슈퍼맨이 돌아왔다 594회는 오는 22일 오후 8시 반에 방송됩니다.